안녕하세요. misoTV의 미소입니다. 오늘은 이 노래 리듬 게임을 한번 해볼 건데요. 몇 점을 받을지 기대해주세요. 자, 과연 몇 점을 받을 수 있을까? 두근 두근 두근.
어김없이 찾아온 오늘 아침 늘 똑같은 하루는 다시 시작되지. 누구를 위해 태양은 또 뜨는지 정말 이해가 안 돼. 침대 위에 딱 붙은 나의 등을 내 안에서 도망가 보니까 나의 소중한 도움이 안 되는 침대에서 벗어나야만 하는데 Give it up, give it up, give it up.
예. 다시 도전해야겠어. 도전!
다른 곡 하는 게 어때?
재도전. 이거 마지막으로 할 거야.
어김없이 찾아온 오늘 아침 똑같은 하루는 다시 시작되지. 누구를 위해 태양은 또 뜨는지 정말 이해가 안 돼. 침대 위에 딱 붙은 나의 등을 내 안에서 도망가 보니 따로 놀아. 나의 소중한 도움이 안 되는 침대에서 벗어나야만 하는데 Give it up, give it up, give it up. 엄마의 짜증 섞인 외침소리 너무 멀. Give it up, give it up, give it up. 다시 시작하는 하루지만 날 감싸주는 하얀 햇살과 날 맑게 하는 푸른 바람에 나를 날려버린 내 마음
아, 안 돼! 다른 노래 한다, 진짜.
끝, 끝. 오늘 도전은 실패.
왜? 아니.
내일 하기로 하죠.
마지막, 마지막, 마지막.
좋았어요.
마지막, 이번엔 무슨 노래를 하지? 이거 할까?
쉬운 걸로 하세요. 별 2개 이하로 하세요. 다.
이거 해야지.
네.
도전 몇 점을 받을 수 있을까? 과연 통과 못하는 거 아니야? 과연?
벌써. 어려워. 어려워. 어렵다고.
별 2개인데?
나한테는 어려워.
잘하고 있어요.
어려워. 어려워. 너무 어려워. 너무 어려워. 너무 어렵다고. 어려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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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렵다고. 그만하라고. 이제 끝나라고.
잘한 것 같은데?
처음으로 끝까지 갔다. 과연!
몇 점일까요?
과연! 씨! 아, 아, 아. 아,
그래도 성공했어요. C. 자, 끝낼게요.
아파. 아,
<laughs>
아, 아, 진짜 아파, 아파.
오늘은 끝! 인사해주세요.
안녕, 친구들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눌러줘야지. 내가 아픈 게 사라져요. 진짜 아파.
안녕. 뿅.